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그 말씀을 잘 지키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 말씀 화면을 보겠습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그 말씀을 지키면 어떤 병에도 걸리지 않는다. 26절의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축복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내게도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면 너무너무 좋겠다. 그런 말이, 그런 생각이 들지요. 이런 축복의 말씀이 성경 여기저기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신명기 6장 3절 화면을 보십시오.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어떻게 돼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크게 번성하리라. 똑같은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그 말씀을 잘 지키면 풍요로운 땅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해주리라. 그리고 신명기 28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인데 앞부분을 제가 잠깐 읽어드릴게요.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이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그 말씀을 지키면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 말씀 화면을 보십시오. 세계 모든 민족 위에 어떻게 됩니까? 뛰어난 민족이 돼요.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는다. 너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다. 똑같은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잘 지키면 복을 받는다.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다 하는 겁니다. 몇 구절 보여드린 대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면 병에 걸리지 않고 부자로 살고 하는 일마다 잘 된다. 이런 축복의 말씀이 성경 여기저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부터 제 얘기를 잘 들어야 됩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지금 말씀한 이 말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 여기저기에 축복의 말씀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 이 말씀대로라면 반대편에서 어떤 결론이 만들어지느냐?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런 축복의 말씀대로라면 반대편에서 어떤 결론이 만들어지거든요. 그게 뭘까요? 병에 걸리고 가난하게 살고 하는 일마다 잘 풀리지 않으면 신앙생활을 제대로 안 해서 그런 거구나. 이런 결론이 만들어진다 말입니다. 왜요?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면 이런 복, 이런 복, 이런 은혜가 있을 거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병에 걸리고 하는 일마다 안 되고 그런 걸 보면 신앙생활을 제대로 안 한 거구나. 이런 반대편에서 이런 결론이 만들어진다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대로 하나님을 잘 믿는데 병에 걸리고 가난하게 살고 하는 일이 잘 안 되고 그런 성도들도 있다 말입니다. 있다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잘 지키는 성도입니다. 그 성도도 병에 걸리는 성도들이 있잖아요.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이 있다 말입니다. 그것만 아니에요. 하나님을 아예 안 믿는 사람들 있죠. 하나님을 아예 안 믿어요. 그런데도 부자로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건 뭐냐 말이에요. 거기다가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들 많죠? 하나님을 거부하고 다른 종교를 믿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 중에도 부자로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건 뭐냐 말이에요. 이건 뭐냐 말이에요. 여기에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의 고민이 있습니다. 여기에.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면 축복을 받는다. 이런 말씀이 성경 여기저기에 기록되어 있지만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현실과 맞지 않을 때가 있단 말입니다. 한두 건이 아니죠. 한두 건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현실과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하나님의 말씀이 현실과 다를 때, 이게 오늘 설교의 제목입니다. 이렇게 되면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현실과 맞지 않으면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현실과 맞으면 문제 생길 게 없어요. 고민하거나 갈등하거나 믿음이 흔들리거나 그럴 필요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현실과 맞으니까. 그러나 다 그렇지는 않잖아요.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내 현실과 맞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문제가 생겨요. 우리 교회가 작년에 이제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자. 코로나 시대에 우리의 신앙을 뿌리에서부터 다 뜯어 고치자. 그래서 정말 이제부터는 전에도 말씀대로 살았지만 이 코로나 시대 이후에는 정말 뿌리에서부터 우리 신앙을 고쳐서 이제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자. 그렇게 선언하고 날마다 큐티, 날마다 기도에 매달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우리의 삶이 더 좋아져야 되는데 오히려 더 나빠지면 우리가 어떻게 날마다 큐티, 날마다 기도에 매달릴 수가 있겠습니까? 날마다 큐티, 날마다 기도하자. 매일매일 매달렸어요. 그런데 내 삶은 점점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현실과 맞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 날마다 큐티, 날마다 기도에 우리가 또다시 매달릴 수가 있을까? 어렵죠. 여기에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성도들의 고민이 있습니다. 두 가지 말씀드립니다. 첫째, 지난 7월 초 그리고 8월 중순까지 새벽 기도 본문이 이사야서 말씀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사야서 후반기에 가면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침략을 받아 멸망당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예루살렘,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하나님을 향한 질문, 하나님을 향한 질문, 그게 있었어요. 어떤 질문이 하나님 앞에 던져질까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인데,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바벨론 사람들에게 침략을 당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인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어떻게 멸망을 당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 당신의 백성인데 왜 우리를 버리셨습니까? 이게 그들의 질문이었어요. 하나님께 묻지 않을 수가 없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백성인데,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인데 어찌 우리가 멸망을 당해야 합니까? 아니, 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습니까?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질문이었어요. 그들의 질문에 대한 답, 그들의 질문에 대한 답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이사야 40장부터 마지막 66장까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이사야 40장에서부터 66장 마지막까지. 몇 절 보실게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질문에 하나님이 주신 답이 이거라니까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하고 불 가운데 지날 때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다. 이게 그들의 질문에 대한 하나님이 답이라는 거예요. 그래, 내가 너희를 잠시 버렸어. 그러나 그게 끝이 아니야. 그러나 그게 끝이 아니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너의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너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빛이 다 사라진 거예요. 하나님의 버림을 받은 겁니다. 그런데 그들의 질문에 대한 답으로 하나님은 이 말씀을 주셔요. 그래, 빛이 사라졌다. 어둠이 돼버렸다. 흑암이 뒤덮였다. 그러나 너희들 곧 일어나게 된다. 내가 너희에게 빛을 줄게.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었던 겁니다.
너무너무 안타까운 사실이 하나 있어요. 너무너무 안타까운 사실. 개인이나 가정이나 교회나 국가가 이사야 39장을 넘어 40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또 다른 약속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리로 넘어가지를 못하고 이사야 39장에 주저앉아 버리는 거예요. 이사야 39장에서 주저앉아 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고 생각이 드니까, 이 세상 현실이 하나님의 말씀과 맞지 않으니까 39장에서 주저앉아 버리는 거예요. 그 39장을 넘어, 그 넘어 40장으로 넘어가고 41장으로 42장으로 넘어 넘어가면 또 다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기다리고 있는데 거기까지를 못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현실과 맞지 않는 것도 우리의 고민이고 우리의 갈등이지만 39장을 넘어 40장으로 넘어가지 못하는 것도 우리의 문제인 거예요. 넘어가야 돼. 거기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 현실과 맞지 않는 상황, 거기서 머물러 버리고 거기서 주저앉을 것이 아니라 일어나야 돼요. 또 다른 약속의 말씀이 있는 곳으로 또 가야 된다 말입니다. 요한계시록으로 설교할 때 책 한 권을 소개했는데 안용석 목사님이 쓰신 두 이야기가 만나다 이 책입니다. 화면으로 보신데 요한계시록을 주석해 놓은 책입니다. 요한계시록이에요. 그런데 그 책 제목을 두 이야기가 만나다 이렇게 정한 거예요. 그 목사님이 두 이야기가 만나다 정한 이유를 세 가지로 설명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 요한계시록 이야기와 나의 이야기. 이걸 지금 던져주고 싶은 거예요. 요한계시록에는 두 가지 이야기가 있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는 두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하나는 요한계시록 이야기, 그리고 또 하나는 나의 이야기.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무슨 얘기일까요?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이야기, 요한계시록의 이야기거든요. 그 요한계시록의 이야기를 내 삶의 이야기로 가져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우리의 신앙의 자세라는 겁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그 성경 이야기를 내 삶의 이야기로 내가 가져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자는 두 이야기가 만나다 그렇게 제목을 정해놓은 거예요. 깊은 의미가 있다니까요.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그게 성경 이야기입니다. 성경 이야기로 끝난단 말이에요. 많은 성도들이 성경 이야기로 끝난단 말입니다. 저자는 그걸 원한 것이 아니었던 거예요. 이 수많은 성경 이야기를 내 삶의 이야기로 내가 가져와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성경에 기록된 성경 이야기를 내 삶의 이야기로 가져와서 그 내 삶의 이야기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성경에 이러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러이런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거예요, 이거예요. 성경 이야기를 내 삶의 이야기로 가져와서 그것을 기도로 연결시켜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도가 가능하잖아요. 하나님, 이사야 39장에 머물지 말고 40장, 41장, 42장, 저 66장까지 쭉 가다 보면 거기에 또 다른 약속의 말씀이 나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 또 다른 약속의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거다. 이사야 54장, 39장을 너머에 이 말씀이 있거든요. 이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를 잠시 버렸으나 이제 내가 너를 도와줄게. 하나님, 그것이 이사야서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 이사야 성경 이야기가 내 삶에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내 삶의 현실과 맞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잠시 나를 버린 것처럼 나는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잠시 내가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다시 도와줄게. 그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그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것이 성경 이야기를 내 삶의 이야기로 가져오는 겁니다. 그러기에 성경 이야기가 내 기도의 근거가 되며 성경 이야기가 내 기도의 자료가 됩니다. 성경이 내 기도의 근거이자 동시에 그 성경 이야기가 내 기도의 자료입니다.
창세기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모든 말씀이 내 기도의 자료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하죠. 지난 7월 셋째 주일에 지금 당장 제목으로 설교했어요. 설교 제목이 지금 당장이었어요. 하갈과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광야로 쫓겨났는데 마실 물, 먹을 양식 다 떨어졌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셨어요? 지금 당장 마실 물, 지금 당장 먹을 양식이 필요한데 하나님이 지금 당장 곧바로 주셨어요. 그게 성경 이야기예요. 이 성경 이야기를 어떻게 내 삶의 이야기로 가져올 수 있을까요? 이 성경 이야기가 내 기도의 자료라니까요. 하갈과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물도 떨어지고 먹을 양식도 떨어졌는데 그 광야에서 그들에게 곧바로 물을 주신 하나님, 지금 당장 내 기도도 들어 주옵소서. 기도가 무궁무진해지는 거예요. 그때 사르밧 과부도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사르밧 과부의 지역의 그 과부와 아들, 밀가루 통에 밀가루 조금, 기름통에 기름 조금, 그거밖에 없어요. 그거 먹고 죽을 날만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떨어지지 않게 했잖아요. 그게 우리 기도의 제목이라니까요. 그 성경 이야기가 우리 기도의 제목이라니까요. 사르밧 지역의 과부 그 아들에게 그들이 사는 동안에 밀가루 통에 밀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기름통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신 하나님, 우리 가정에도 양식이 떨어지지 않게 하옵소서. 이게 여러분, 이렇게 되니까 요한계시록 이야기가, 성경의 이야기가 나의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나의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시편 73편 거기 보면 아삽이라는 사람이 자기 신앙을 고백합니다. 아삽이 누구냐? 다윗 왕이 찬양대를 조직할 때 찬양대장 헤만과 에단과 더불어 아삽이라는 사람을 찬양대장으로 임명했거든요. 신앙이 좋아요. 그런데 신앙이 흔들려 이 아삽이. 왜냐? 악한 사람들은 떵떵거리면서 사는데 자기는 매일 고통을 당해요. 시편 73편이 그런 내용들이에요. 하나님을 모르는 저 악한 사람들은 떵떵거리며 살아요. 하나님밖에 모르고 찬양대장으로 임명을 받았는데 최초로 자기는 매일매일 고통을 당한단 말입니다. 그렇게 믿음이 좋은 그가 흔들려요.
그런데 정말 은혜가요, 하나님이 그에게 깨닫는 은혜를 주셔요. 이게 여러분, 깨닫는다는 것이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깨닫는다는 것이 삶이 바뀌어져서 좋은 것도 있지만 깨달음을 통해 얻는 게 있어요. 보세요. 화면에 있죠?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깨달은 겁니다. 뭘 깨달았습니까? 악인들의 종말과 나의 종말, 그들의 끝과 나의 끝이 어떻게 되는지를 깨닫게 된 거예요. 악한 사람들이 지금은 떵떵거리면서 살아갈 그렇게 보이죠. 그러나 그들의 마지막은 파멸입니다. 의인인 내가, 하나님을 믿는 내가 지금은 고통을 당하고 있지만 그 고통이 끝이 아닙니다. 그 끝은 영광이에요. 아삽이 여러분 고백한다니까요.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지금은 이 현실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거예요. 그러나 마지막 끝은, 그 마지막 종말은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리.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말씀을 드렸어요. 두 이야기가 만나다. 그 안현소 목사님이 저자가 세 가지로 설명하고 한 가지 말씀드렸죠. 또 한 가지는 뭐냐? 두 이야기가 만나다. 왜 제목을 그렇게 정했느냐? 또 한 가지가요, 하늘 이야기와 땅의 이야기. 요한계시록에는 땅의 이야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 이야기가 있어요. 창세기에서도 요한계시록까지 모든 성경은 땅의 이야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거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이 땅에서의 생명이 다가 아니다. 죽음 이후의 세계가 있다. 이 땅에서의 삶이 다가 아니다. 이 땅에서의 행복이 다가 아니다. 이 땅에서의 성공과 실패, 그게 다가 아니다. 죽음 이후의 세계가 있다. 이 땅에서 악한 사람들이 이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떵떵거리며 살 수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의 심판은 피할 수 없다. 하나님의 심판은 피할 수 없다. 죽음 이후에 의인은 천국에 있을 것이고 악한 사람들은 지옥에 있을 거다. 요한계시록 말씀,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이 하늘, 이 땅, 이 바다가 전부가 아니다니까요. 전부가 아니에요, 여러분. 하늘이 있는 거예요. 하늘이 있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생명, 이 땅에서의 행복, 이 땅에서의 불행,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게 전부라면 이 삶은 너무나 억울한 거예요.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여러분. 죽음 이후에 또 다른 세계가 있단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현실과 맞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약속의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또 다른 약속의 말씀이. 거기서 주저앉을 것이 아니라 일어납니다. 일어나서 성경의 이야기를 내 삶의 이야기로 가져와서 그 성경의 이야기로 기도합니다. 내 기도의 자료가 성경 이야기입니다. 더불어 세상이, 이 땅이 다가 아닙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계속 힘들어지는 상황 속에 있지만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 이야기를 내 삶의 이야기로 끄집어 와서 그것이 내 기도의 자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